한울사상과 영적 진화를 위한 명상 hanwool 김춘원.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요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 목차 일. 한울말씀 이. 명상록 삼. WoojoochunjooMoritmalssm.
하늘 말씀 물같이 대하며. 물의 성질을 보면 물은 항상 낮은 곳으로 향하므로 물처럼 자기의 자세를 낮추고 겸허한 자세로 임하라는 것이다. 상대를 윽박지르고 군림하려 해서 문제가 생기는 일이 허다하다. 또한 물은 수용성이 있다. 많은 것을 녹여서 수용하고 있다. 자신이 많은 것을 수용하고 갖추고 있지 못하면 어떻게 상대를 이롭게 하고 키워줄 수 있겠는가? 사람들은 자기의 모양, 자기의 생각 등을 고집하여 상대와 조화를 잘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에 비해서 물은 항상 상대의 모양을 이해하고 상대의 입장에서 상대를 수용한다. 세상에는 온갖 다양한 것이 있는데 상대의 모양이나 특징을 탓하기만 한다면 서로 공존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진화의 필수 요소인 다양성이 없어지고 모든 것이 획일화되어 세상은 단순하고 무미건조한 것이 되고 말 것이다. 강 속에 강이 있는 것처럼 화하기도 하고 혼하기도 해야 한다. 자기 부분을 해체해야 다른 거로 변할 수 있으며 자기를 유지하면서 다른 거로 화할 수는 없다. 그러므로 물같이 대한다는 것은 수용하는 상태, 공존하는 상태다.
서로 그렇게 공존하는 법칙을 잘 배워야 자연스럽게 서로 섞여서 다투지 않고 살게 된다. 그것이 화해한다는 것이다.
명상록 제이 권 사 장 이백십일 절과 이백십이 절. 미리 막지 못해서 멸망해버린다면 누구를 탓할 수 있으며 탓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대가 지금 만나고 있는 자는 그대를 무지의 늪으로 끌고 가려 하는가. 깨달음의 눈을 뜨도록 애를 써주고 있는가. 그와 계속 만나야 할지 더 이상 만나지 않아야 할지에 대해 결단을 내려야 한다.
WoojoochunjooMoritmalssm 제육 장 백구십 절. 강한 자란 조잡하지 않고 철저하며 거칠지 않고 자상하며 탓을 남에게로 돌리지 않고 절망하지 않으며 계획성 있게 꾸준히 진행하며 토대를 세우는 자이며 자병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점검을 바르게 하며 부질없고 쓸모없는 것은 과감히 포기할 수 있는 자는 강한 자이니라. 서로 평화롭게 하시며 스스로 서게 하시며 고유한 기쁨이 충만하게 하소서.